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오늘 제가 케이크 배쉬라고 하는 체험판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제 첫 번째 파티를 시작할 모양이군요. 간단한 튜토리얼을 통해 기본 플레이 방법을 배워보시겠어요? 네, 이건 무슨 게임일까? 귀여운 케이크들이 나오길래 한번 받아봤어요. 언제든지 친구 세 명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오, 움직이세요. 잘했어요. <laughs> 저는 도너츠 모양이네요. Y로 펀치를 날리세요. 오, 여러 번 탭을 하면 콤보를 기록할 수 있군요. 콤보 펀치. Y를 길게 눌러서 메가 펀치를 충전하세요. 아, 이렇게 하면은 길게 눌러서 하면 상대방을 기절시킬 수 있답니다. 이야! 잘했어요. B를 탭하여 질주하세요. 아, 세 번 질주를 하면 재충전을 해야 됩니다. A를 탭하여 무기를 들고 Y를 탭해서 공격하세요. <laughs> 사탕이 무기야. 아, 귀여워. 이야, 롤리팝 펀치. <laughs> 차를 달콤하게 만드세요. 각설탕을 집어서 어, 길게 A를 눌러서 이거 각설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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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미안. <laughs> 자, 길게 누른 상태에서 던지면 안 들어가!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자, 요걸 들어서 잘 조준을 해서 얍! 얍! 들어갔다. 아, 여기 조준을 할 수가 있네요. 다시 요거 길게 들고 여기 와서 얍! 뽕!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 얍! 차를 달콤하게, 달콤한 차 맛있지요. 아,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오케이! 잘했어요. <laughs> 이제 전부 다 배웠어요. 자, 튜토리얼 종료. 자, 이제 실제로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고르기. 오, A를 누르세요. 저는 어, 다 맛있게 생겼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아, 이것도 맛있지만 저는 오늘은 초코 케이크로 하겠습니다. 슬라이스래요, 얘 이름은. <laughs> 아, 옆에 친구들은 다른 뭐 램시, 비니, 브랜시라는 이름들로 들어왔네요. 이건 네 명까지 함께 플레이를 할 수가 있대요. 모드 선택, 과일 파이. 아, 이거는 이제 체험판에서는 요 두 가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어, 무작위로도 선택할 수 있고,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사탕을 가장 많이 뒤집어 쓴 케이크가 승리합니다. 부터 해볼까요? 가보자. 케-, 사탕을 많이 뒤집어 쓰라고?
사탕 위를 걸어서 당신의 케이크 위에 사탕을 붙이세요. Y로 타격해서 상대의 테이-, 케이크에 붙은 사탕을 떨구세요. 이, 일, 고고. 아, 여기 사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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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너무 많이 못 붙였어. 더 붙이고 싶어. 오, 이건 뭐야? 이거 너무 조금밖에 안 붙었잖아요. 쟤네들이 내 사탕 다 뺏어갔어. 얘 너무 많다. <clears throat> 이야! 헉, 저기 바로 녹아버리네. 이야! <laughs> 시간 제한이 있어요. 지금 제가 일단은 선두로 나서고 있는데요. 친구들은 아직 저보다는 사탕이 많이 없어요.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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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이야! 어, 아무도 안 맞았어. 야! 야! 아! 내 사탕! <laughs> 내 사탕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도망가야겠어! 내 사탕! 안 돼, 안 돼! 어, 제가 지금 저를 앞질렀어요. 저 다른 친구가. 나도, 나도 널, 너네들 사탕 다 떨어뜨릴 거야. 얌얌얌얌얌얌얌얌 주워 먹자, 주워 먹자. 얌얌얌얌얌얌얌얌. 다 떨어뜨리고 내가 다 먹을 거야. 얌얌얌얌얌얌얌얌. 아, 안 돼! <laughs> 오, 이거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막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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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먹어야 돼, 주워 먹어야 돼. 으! 이거 왠지 떨어지는 거야. 맞으면 큰일 날 것 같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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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선두를 달리고 있으니까 도망 다니자. 걔네들, 오, 여기 꿀에 가까이 가면 느려, 으아, 뭐야, 뭐야, 얘, 얘 사탕 들고 날, 롤리팝 망치로, 어머, 얘네들이 날 다 공격해. 안 돼, 안 돼. 떨어뜨리고. 오, 사, 삼, 이. 저게 맞으면 기절을 하네요. 오, 간신히, 간신히, 간신히 일 등을 지켜냈습니다. 어휴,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플레이어 원, 저가, 제가 가장 먹음직스럽대요. <laughs> 아, 웃긴다. 더 많은 게임. 자, 이번에는 파이 안에 가장 많은 과일을 던져 넣으면 됩니다. 옆에 뭐 맵이 하나 또 생긴 것 같은데 베이커리 말고 뭐 다른 것도 있던데 한번 해봐야지. A를 탭해서 과일 조각을 들고 길게 눌러 조준하고 파이 속으로 던져 넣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 근데 내 근처엔 과일이 없나요? 아! 시작부터 나를 때리다니. 이, 이, 이.
자, 요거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넣고 하나 잡고 길게 눌러서 어디 갔어? 오, 이거 조작이 되게 어려워요. 슝. 그래, 너희들은 애들끼리. 슝. 이거 뭔가 황금, 황금, 아, 안 돼! 안 돼! 이거 되게 좋아 보여. 이야! 오, 진짜 좋은 거였어요. 저 열세 개 됐어, 열세 개. 안 돼, 안 돼! 나도 줘! 나도 줘! 이 뭐야, 이 계란은. 헉, 어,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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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안 돼! 다시 잡아. 안 돼! 내 황금! <laughs> 아, 결국 뺏긴 건가? 아, 저 결국 뺏겼어. 저 황금 딸기, 황금 딸기가 최곤데. 아, 이거 제 버튼이 지금 A 버튼이랑 Y 버튼이 헷갈려요. A를 길게 눌러야 되는데 자꾸 Y를 길게 눌러가지고. 아, 좀 앞으로 가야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너무 멀리서 던졌어. 안 돼! 슝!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 한 개만 더 얻으면 되는데? 십 초, 십 초, 십 초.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laughs> 와, 어렵다. 이거는 저 황금 딸기를 딱 잘 얻어가지고 세 개만 딱 넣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저 레, 제 로보트인가 봐요. 봇이 가장 먹음직스러워요. <laughs> 와, 이런 것, 이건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사탕을 가장 많이, 요거 달콤한 승리 여기서 여기 아래에서 보면 베이커리가 아닌 테라스가 있대요. 이건 맵인가 봐요. 여러 가지 맵도 같이 있나 봐요. 사탕 위를 걸어서 뭐 케이크 사탕을 붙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테라스로 여기 배경화면이 바뀌었대. 아! 어머, 나 어디가 있었니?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지금 친구들이랑 착각을 했지 뭐예요. 어, 뭐야? 우와! 새똥! 우와! 새똥을 맞아버렸어. 자, 일단 열심히 열심히 사탕 모으고. 얍! 얍!
여기 또 새똥 날아온다. 뿅뿅. 아, 저기 사탕 모양이 있는 거 위에 이제 사탕이 많이 떨어진다는 그 표시구나. 방금 알았어요. 저기는 얘가 이제 뺏어가는 건가 봐요. 와, 이거 장애물들이 각 맵마다 다른가 봐요. 뭐야, 뭐야, 뭐야. 오, 막 사, 이 비둘기. 안 돼! 안 돼! 내 사탕 다 뺏어갔어! <laughs> 이 비둘기. 여기, 여기, 여기 사탕. 여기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 어, 어. 으아! 완전 진짜 이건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어. <laughs> 이건 마지막까지 모릅니다. 마지막까지. 누가 이길지는 마지막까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비둘기! 나는 빼앗길 사탕이 없다. <laughs> 아, 웃겨. 열심히 주워 먹자. 아, 저기 많이 떨어지는데 못 봤어. 나도 줘, 나도 줘. 니들만 먹는 게 어딨어. 내가 다 뺏어 먹을 거야. 다 내놔, 다 내놔, 다 내놔. <laughs> 열심히 붙이면서. 어, 이 비둘기가 제일 무서워요. 이 비둘기가 너무 사탕을 많이 뺏어가. 아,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쟤네들 피해 다니면서 열심히 열심히 모아야겠어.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쉽다. 저 쪼꼬, 제 쪼꼬, 쪼꼬빵이 일 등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쪼꼬빵. 제 보시 가장 먹음직스러워요. 힝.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되게 간단한데 여러 가지 모드들도 궁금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과일파이의 테라스 맵에서 한번 해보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이거 좀 어렵긴 한데, 아, 저기 써있구나. 황금은 열 개 단위다. 여기는 딸기가 아닌, 딸기가 맞나? 포도인가? 포도? 아, 예뻐. 버튼이 헷갈려요, 저기. 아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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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나도 줘, 얘들아. 너네만 먹는 게 어딨어. 나 영 개라고. 저리 가, 저리 가. 아, 나도 줘. 야. 하나 얻었다. 아! 아, 테라스는 이 비둘기가 나와서 어렵구나. 오, 황금, 황금. 황금, 황금. 안 돼. 아, 내가 얻은 줄 알았는데. 안 돼! <laughs> 이게 너무 어려워요. 여기에 안에 넣는 게 생각보다 이 조준을 맞춰서 여기 넣는 게 좀 헷갈려요. A를 길게 눌러야 돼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당겨서 뿅 넣으면 되는데, 아, 이게 근데 쉽지가 않네요. 왜냐면 쟤네들이 자꾸 막 와서 날 치니까 이걸 피해 다니면서 하려니 되게 어려워요. 어, 거기다가 막 새가 나와가지고 테라스 맵은 진짜 어렵구나. 이, 이 다음 맵들은 그럼 더 어렵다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씩 하나씩 더 늘어나는 거니까. 아, 황금, 황금. 안 돼, 안 돼. 이쪽에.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laughs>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오, 오, 아슬아슬, 아슬아슬. 조준 맞춰서 넣고, 넣고, 넣고. 오, 동점, 동점, 동점. <laughs> 휴, 피원이랑 봇 둘 다 달콤해요. 아, 간신히 간신히 그래도 일 등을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하하하하. 자, 뭐 이제 온라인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다니까요. 요 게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